안녕 여러분, 강쥐의 서울 투어. <laughs> 오늘은 서촌에 갑니다. 서촌. 요새 흑백요리사가 엄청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캐치테이블로 예약을 하려고 정말 부단히 애쓰고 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촌을 가볼까 해서 찾아봤는데 박준우 셰프가 하는 오쁘띠베르라고 디저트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갈 겸 해가지고 한번 서촌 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 제가 지금 사무실을 꾸미고 있어요. 물론 이거 이후에 영상이 나갈 것 같긴 한데 사무실 소품들도 한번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화이트 톤으로 꾸밀 건데 스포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서촌을 꽤나 갔던 사람으로서 가는 데가 다 정해져 있는 느낌인데 최대한 좀 새로 생긴 집, 평소에 제가 가지 않던 곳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거의 빵이나 카페 위주로 다닐 예정입니다. 소품샵도 가고 카페도 가고 좀 여유롭게 있을 수 있는 곳도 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차를 했고요. 꽤 막혀가지고 지금 약간 <laughs> 그 처음에 텐션이랑 좀 달라졌어요. 지금은 어디 가냐면 일단 수풀이라는 인테리어 소품샵을 갈 겁니다. 좀 예쁜 컵들이나 도자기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구경하러 갈 거고요. 더운기가 가신 이후로 처음으로 혼자 이렇게 나들이 오는 거라서 좀 설레네요. 재밌다. 헐, 내가 학교 갈 때 타던 버스다. 대박. 1020 많이 탔습니다. 이거? 여기다. 짠, 수풀이라는 곳입니다. 와, 예쁘다. 여기부터 예뻐. 뭔가 차분한 느낌이 들고 향기가 좋네요. 안녕하세요. 예쁘죠?
아, 대박이에요. 되게 박물관 같은 느낌. 이거 예쁘다. 그쵸? 너무 예쁘다. 이런 것도 예쁘고. 아, 신발 예쁘다. 좀 비싸겠죠? 89,000원. 근데 너무 예쁘다. 이런 것도 예쁘네요. 여러분, 수풀에서 <laughs> 나왔는데요. 지금 그냥 따릉이 갑자기 타고 싶어가지고 따릉이 타고 갈 겁니다. 자전거 거리니까 자전거 타야지. 자, 여러분, 이게 중간에 흔들릴 수 있거든요. 일단 지금 어디 갈 거냐면 흑백요리사에 나오는 박준우 셰프님 카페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전거 타고 있는데요. 화면이 이상할 수 있어요. 히히. 히히. 반납했다. 그러고 오쁘띠베르로 갑니다. 우선 여기입니다. 오쁘띠베르. 우와, 예쁘다. 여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랑요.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네. 나왔습니다. 가격대가 좀 비쌌는데 9,000원 정도 했어요. 솔직히 디저트가 이 값이면 비싼데 그 값을 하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붐비는 느낌 아닌데 보니까 맛있는 게 다 나갔더라고요. 커피는 그냥 커피 맛. 그래도 맛있는 것 같기도. 보이나요? 엄청 초코가 맛있어 보이고 맛있을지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오, 아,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오, 안에 체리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런 느낌. 요 한 입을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위에가 머랭을 넣었네요. 머랭이 한 칸 있고 밑엔 크림이고 초코가 너무 맛있는데요? 아, 뭔가 다르긴 한데? 식감이 위에가 파사삭하고 밑엔 촉촉하고 하니까 이게 뭔가 빵이 없는데 빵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네요. 위아래 머랭이 있어요. 머랭이 보이시나요? 밑에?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초코도 진하고 안에 체리도 막 그렇게 심하지 않아서 맛있어. 인상 써지는 맛인데? 와, 그 첫 입을 못 느꼈어요. 아, 밑에 이 머랭이 식감이 너무 좋은데? 결론, 다르긴 다르다. 여러분, 카페에서 나왔고요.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유럽의 느낌이 좀 많이 난달까? 그래서 좀 감탄하면서 아, 다른 식당들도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번쩍 드는 중. 지금은 OFR 서울이라는 곳을 갈 겁니다. 서촌 쪽에 오면 무조건 가야 되는 소품샵이거든요. 아까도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혹시 여기가 더 예쁜 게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한국적인 이런 건물이 있고 하는 데가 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여기입니다. OFR 서울. 1층. 2층에도 예쁜 게 많습니다. 이게 뭐야? 팬티? 분명히 팬티인데. 벌써 예쁘군. 우와, 너무 귀엽다. 84,000원? 아, 이런 거 예쁘다. 예뻐. 뭔가 이렇게 세워두는 것도 예쁜 것 같아요. 그 느낌 이상해. <laughs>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런 거 너무 예쁘다. 그쵸? 이렇게 꽂아놓으니까 진짜 예뻐. 이런 색, 제가 좋아하는 색. 이런 거 사고 싶어요. 이런 느낌. 이거 너무 귀엽다. 귀여운데 좀 비싸요. 아! 어떡해, 귀여워. 얼마일까? 52,000원? 비싸.
여러분, 하나 샀습니다. 사실 좀 가격대가 비싸긴 한데요. 제가 예전부터 사고 싶었던 쿠쿠스제트라는 이런 헤어클립 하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근데 진짜 귀여워요. 푸들이 없어서 안 사고 있었던 건데 이거 봐요. 귀엽죠? 지금 머리가 짧은 상태라 이거 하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이거 봐요. 어때요? 난 안 보여. 괜찮은 거요? 모르겠다. 어쨌든 이거 하고 돌아다녀야지. 다음엔 어딜 갈까? 다음에도 약간 헤어핀 파는 곳인데요. 나르카홈 서촌이라는 곳이에요. 거기 한번 가볼게요. 네, 가봐야지. 짱 좋아. 모루인형. 귀엽다. 딸기. 귀여워. 하나 사고 입금해봐야지. 귀엽다. 하나 샀어요. 여기 가보려고요. 나르카홈인데 여기가 화장품이랑 헤어 마스카라를 파는 곳이었는데 여기서 뭔가 액세서리 같은 게 예쁜 게 나오더라고요. 3층. 와, 내가 좋아하는 노란색 분위기예요. 안녕하세요. 예쁘다. 이런 분위기. 예쁘다. 이걸 파는 곳. 와, 이것도 예쁘다. 이거 사러 왔어요, 이거. 예쁘죠? 예뻐, 예뻐. 이렇게 큰 게 요즘 유행하나 보더라고요. 너무 색이 진한 것보다는 좀 반투명한 게 예쁜 것 같아요. 요거나 요거. 여러분, 저 이제 돈 안 쓸게요. <laughs> 어쨌든 B는 사러 온 거고, 근데 그게 또 하나가 아니고 두 개 세트였대요. 그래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산 거. 근데 너무 친절하고 예쁜 것도 많아요. 그래서 꼭 한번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텔리젠시아가 한국에 들어왔잖아요. 근데 제가 LA에서 먹었던 커피인데 뭔가 라떼 맛이 기억이 안 나서 <laughs> 한번 다시 가보려고요. 여기 바로 옆에 있거든요. 짜잔. 여기입니다. 가볼게요. 오, 한국적으로 꾸며놨어. 예쁘다. 이런 느낌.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 플랫 화이트 먹어보겠습니다. 플랫 화이트 아이스로 하나 할게요.
드시고 가시나요?
아니요. 네, 감사합니다. 네. 되게 신기하다. 커피.
진짜 진하다. 맛있어요. 근데 뭔가 요새 한국 커피들이 너무 수준급으로 높아져가지고 별 막 다를 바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되게 진하고 산미 있는 원두 선택했거든요. 그때 좀 괜찮은 듯. 약간 지금까지 감성 있는 존을 많이 돌아다녔는데 이제 저의 공간인 곳을 갈 겁니다. 가자마자 아 그렇지라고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을 거예요. <laughs> 원모어백입니다. 돼지군망. 어? 히히클럽이다. 귀여워. 와, 스티커. 돼지. 귀여운 돼지. 귀엽다. 수건 재질. 이거다. 귀엽지 않아요? 이거. 역시 이 감성이었어. 저거 32,000원이나 해. 문진. 너무 귀엽다. 자, 마지막 코스로 마사마드레라는 곳에 왔어요. 여기가 빵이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강민경 빵집을 간 이후로 치아바타 이런 류에 좀 빠져가지고 여기를 한번 찾아봤어요. 벌써부터 내가 좋아하는 류가 많군. 저 melting 치즈 샌드위치는 여기서 먹고 가고요. 여러분, 이거 시켰습니다. 여기를 원래 첫 번째 코스로 오려고 했던 곳인데 이걸 먹었어야 됐어. 잘 먹겠습니다. 오, 양 짱 많아. 우와. <gasps> 대박. 이거 봐야 돼. 이거 봐요. 미쳤어. 우와. 우와, 대박. 왜 이렇게 맛있어? 뭔가 달짝지근하고 너무 맛있어요. 아메리카노까지. 제가 이렇게 맛있는 샌드위치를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처음 해볼걸. 아, 너무 맛있다. 화났어. 안에 할라피뇨랑 치즈랑 토마토? 살짝 들어있는 것 같은데 너무 맛있어. 여기 진짜 약간 나만 알고 싶은 맛집 느낌이에요. 치아바타를 나중에 사러 꼭 와야겠다. 근데 이거 12,000원이야. 근데 양이 이렇게 많아. 아, 진짜 최고의 집이다. 너무 맛있어. 여러분, 이 맛집은 우리만 압시다. 이미 유명한 듯 하긴 한데 우리만 알자. 인기 많아지면 우리 못 먹을 것 같아요. 사장님 혹시 이거 네, 포장 괜찮을까요?
예.
감사합니다. 빵 너무 맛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오헤헤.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영상 올리고 하다 보니까 벌써 11시 반이 됐어요. 시간이 너무 빨라요. 근데 사온 거 리뷰 안 할 수 없잖아요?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엄청 대단한 걸 사진 않았는데 아까 산 쿠쿠스제트의 짱 귀여운 머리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푸들이 혀를 엥 하고 있어요. 이렇게 뛰고 있는 모습. 그래서 제가 머리가 짧으니까 반묶음을 할 때 써도 좋고 그냥 머리를 묶어도 이걸로 웬만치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아까 길거리에서 이거 샀잖아요. 딸기 바구니. 제가 이거를 왜 샀냐면 무인 모르 인형을 판다고 인스타에서 한번 봤었어요. 근데 모르 인형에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여기 안에 실바니안을 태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죠. 그래서 일단 사봤거든요. 이따가 그거랑 같이 한번 꾸며볼게요. 그리고 아! 맞아! 나르카라는 곳을 다녀왔는데 뭔가 또 새롭게 제품을 좀 많이 냈더라고요. 헤어 제품 관련해서 많이 내고 그리고 손톱이나 뭐 이런 것들? 근데 저는 이게 너무 예뻐서 갔습니다. 요거 보이시나요? 나르카라고 써져 있어요. 이거 두 개에 21,000원이었어요. 이렇게도 꼽고 이렇게 꼽으면 예쁠 것 같아요. 보이시죠? 예뻐. 오, 이것도 예쁘다. 요거를 한번 사봤는데요. 큐티클 밤이에요. 제가 손톱이 이렇게 지저분해요. 손톱을 항상 자르고 있고 위에다가 영양제도 바르기도 하고 하는데 손톱을 한 이후에 너무 얇아진 거예요, 얘가. 그래서 지금 손톱 강화제를 여기다가 발라놨거든요. 근데 어느 날 봤더니 여기가 막 다 일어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일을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팔길래 사봤습니다. 근데 모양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 봐요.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런 게 좀 비싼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금형을 뜨는 거예요. 우리 브랜드만의 금형을 만들어서 뽑는 거기 때문에 좀 비싸게 받는 겁니다. 너무 예쁘죠? 그래서 딱 열면 밤이 있습니다. 근데 향이 되게 달달한 향이긴 하거든요? 우와, 만지는 이 촉감이 너무 좋아. 보이세요? 약간 엄청 달달한 설탕 냄새인데 이런 게 또 너무 꽃향이 나면 머리 아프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큐티클 오일 발라줘야지. 지금 좀 행복하다. 촬영 가서 뭔가 맛있는 것도 먹었고 진짜 오늘 좀 먹은 게 만족스러웠거든요. 그 오쁘띠베르 그 디저트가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확실히 다르긴 다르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조만간 또 다른 셰프님 거 진짜 메인 요리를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에 있어요. 그리고 그 마지막에 먹었던 치아바타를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한껏 깨끗해졌죠? 대박. 너무 깨끗해졌어, 손톱이. 그리고 마지막에 원모어백에서 산 건데요. 이거는 제가 사무실에다가 놓으려고 산 거거든요. 짠짜잔. 행복을 드릴게요. 아워아워라는 제품이고요. 이거 좀 비싸요. 36,000원이나 하는 꽤 비싼 건데 이런 모빌 같은 게 사고 싶었거든요. 비쌀만해 이거는. 이렇게 별이 있고 그리고 밑에 이렇게 집이 있습니다. 그리고 짜잔, 강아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저희 제품 사무실에 전시할 건데 거기에다가 이렇게 두면 예쁠 것 같아서 걸어두려고 샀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저희 돼지 공망을 채우기 위해 돼지 스티커를 샀습니다. 귀엽죠? <laughs> 그래서 돼지를 좀 붙여놓으려고요. 아무튼 이렇게 구매를 했고 지금은 뭐 할 거냐면요. 짜잔! 제가 요런 거를 샀어요. 귀엽죠? 최근에 홍대를 다녀왔는데 이 브이로그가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찍긴 찍었거든요? 근데 거기서 일부를 가져왔습니다. 왜냐면 이거 꾸미는 거는 빨리빨리 해야 좀 재밌잖아요. 진짜 귀여운 걸 샀어요, 이거. 제가 핀터레스트에서 이걸 봤는데 이런 게 있는데 진짜 어디인지 모르겠는 거예요. 근데 홍대에 이런 게 딱 팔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했고 그리고 이 작은 파우치를 구매했어요. 여기다가 실바니안 넣어서 가방에 딸랑딸랑 달고 다닌단 말이죠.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요 다마고치 키링 하나 샀고 귀엽죠? 호빵맨에 나오는 캐릭터인 것 같은데 자석이에요. 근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빈티지 제품인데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 안에 이렇게 넣었는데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거 꾸미는 거 찍고 싶었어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 실바니안이 남는 게 있어서 한번 넣어볼게요. 아 근데 여기다가 토끼 넣으면 귀여울 것 같아. 미친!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죠? 아 진짜 이거 너무 귀엽다.
어떻게 이걸 만드셨을까 이렇게? 다람쥐. 그리고 여기에다가 토끼를 넣는 거야. 요렇게 들어가고 요렇게 들어가고. 짠! 하나 완성. 테마는 디저트. 그래서 이런 거를 다 모아서 넣었고요. 하나는 지금 만드는 중인데 약간 브라운 톤으로 다 넣다가 지금 때려치려고 하는 중. <laughs> 짠! 그냥 핑크색 몰아 넣음. 뭔가 잘하는 꿀팁들을 찾아봐야겠구만. 짠! 요렇게 만들고, 그리고 짠! 얘는 딱 한 마리 넣었어요. 토끼 넣었고요. 근데 얘가 자리를 은근 잘 잡아요. 그래서 여기다 둬도 되고, 그리고 요거 <laughs> 요렇게 만들었습니다. 하, 힐링했다. 그럼 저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이 다람쥐처럼 포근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